엄마, 아빠, 언니, 오빠, 동생님들! 지금 뭐하고 계세요?
전라도 군산은 볼거리도 많지만 먹거리도 다양해 식도락 여행지로 제격이다. 다양한 먹거리 중에서도 양푼갈비 메뉴가 유명하다. 이유가 뭘까? 오후 다섯 시쯤부터 손님들로 북적대는 양푼갈비집을 찾았다. 군산 소룡동 동아아파트 근처 소룡상가 쪽에 위치한 심야식당. 식사하면서 한잔하기 딱 좋은 곳이다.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씻기는 매콤한 양념의 양푼갈비와 고급지게 차려지는 정갈한 밑반찬. 군산 현지인들에게 정말 완전 인기가 짱인 곳이다. 계란 후라이는 직접 조리해서 즐기고 밥도둑 간장게장, 고소한 전, 완전 시원한 오이냉국, 각종 나물 반찬, 야채 샐러드 등이 쫙 펼쳐지는 상차림이 진짜 대박이다. 군산 소룡동 동아아파트 근처 소룡상가 쪽에 위치한 심야식당. 가격도 다른 곳보다 저렴해서 더더욱 즐거운 곳. 누룽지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냄비밥까지 꼭 즐겨보시길.